안녕하세요. 오늘은 줄리 도비니 설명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제 패치 내역이 나왔어요. 신규 항해사, 음악 항해사들 관련해서 내용이 나왔는데, 음, 줄리 도비니 외에 여러 항해사들이 다음 주 어, 시월 이십육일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업데이트 예정되어 있고, 일러스트가 먼저 나왔길래 이 캐릭터가 도대체 어떤 분인가, 줄리 도비니가 어떤 분인가 제가 조사해 와서 여러분들한테 내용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자, 줄리 도비니라는 분이에요. 천육백칠십삼 년에 태어나셨고, 어, 천칠백칠 년에 돌아가셨다. 서른세 살, 서른네 살에 돌아가셨죠. 예. 마드모아젤 모팽이라는, 어, 친구도 있습니다. 모팽이 남편성이에요. 남편성. 그래서 모팽 부인, 음, 라모팽, 어, 그런 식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오페라 가수이자 검객이고 양성애자다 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어, 흐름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그림인데 어떤가요? 미모 한 미모 하시죠? 예. 이쁘죠? <laughs> 어, 이목구비 뚜렷하시고 머리가 굉장히, 어, 자유발랄한, 그리고 옷이 이렇지 체형이 이렇게 풍만한 게 아니라 옷이 이렇게 볼륨감이 있는 이런 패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좀 느낌이 있나요? 입매가 약간 요 해상도가 안 좋긴 한데 입가 요 살짝 올라간 느낌, 요 느낌, 말괄량의 이미지, 그런 느낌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칼을 들고 있다. 음. 다른 사진은 뭐 요거는 이후에 소설 같은 거에 삽, 들어갔던 삽화고, 요게 당대의 이제 그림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가요? 좀 비슷한가요? 음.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 당시 화풍으로 그린 거라서 또 약간 느낌 다르긴 하죠. 음. 마드모아젤 모팽 대 오페라 라, 로페라, 어, 이렇게 돼 있네요. 오페라의 마드모아젤 부인이라는 그렇게 써 있습니다. 어, 설명을 드리면은 아버지가 가스통 도빈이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아르마냑 백작의 비서입니다. 아르마냑 백작은 이렇게 생겼다고 해요. 예. 아르마냑 백작은 왕의 마구간지기라는 칭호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마구간을 진짜로 지킨 게 아니라 그런 뭐 칭호입니다. 칭호. 어. 높은 직위, 직위의 이름이에요. 자기의 이름입니다. 예. 줄리가 아홉 살 때 베르사유 궁전으로 이상해, 이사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루이 십사 세, 요 당시가 이제 루이 십사 세 시대인데 루이 십사 세의 궁중, 궁정 중심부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음. 아버지가 아르마냑 백작의 비서니까 아르마냑 백작에 여기 발령 받으면서 그렇게 같이 온 것 같아요. 어. 아버지가 왕의 시동, 페이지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시동. 어, 그 네, 시동. <laughs> 시동이랑 표현밖에 표현할 거 없는 것 같아요. 예. 애기들, 꼬마 남자애들, 어, 이렇게, 음, 심부름하는 그런 애기들 있잖아요. 그런 애기들을 시동이라고 하는데, 그 시동의 교육을 담당하면서 줄리도 교육을 시켰다고 합니다. 같이. 그래서 읽기, 쓰기, 그림, 춤, 노래 등의 이제 궁중 교육에 능통했다고 해요. 같이 이제 배우면서, 애기들이랑 배우면서 자랐다고 하고, 이때 검술 훈련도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좀 재능이 있었나 봐요. 여기 검술 훈련 받는 게. 나중에 그래서 검으로 사고를 많이 칩니다. <laughs> 시동들 사이에 자라면서 남자처럼 입고 자랐다, 음, 라고 합니다. 애기들, 남자애들이니까 꼬마애들이랑 같이 유치원을 다녔다는 거죠. 예. 열네 살 때 아르마냑 백작의 정부가 됩니다. 예, 정부 첩이 되는 거예요. 첩. 그리고 이 당시에 이런 백작이나 그 귀족들은 자기 정부를 시집을 보내요. 이게 남의 여자가 더 좋다 막 그런 내용보다는 어, 애기가 생기면은 자기 애가 아니라고 주장하려고 <laughs> 그런 좀 전통이 있다고 합니다. 정부한테 정부를 시집을 보낸다. 그래서 하급 귀족인 이 남자들은 또 왜 그러면은 어, 자기 여자를 어, 그럼 그 남의 여자랑 결혼하냐라고 하면은 혜택을 줬겠죠. 뭐 그런 지위라든지 돈이라든지 그런 걸 줬겠죠. 그래서 어, 실제로 자기 와이프를 귀족들한테 정부에 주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이런 미혼인 애들은, 미혼인 하급 귀족들은 또 결혼을 하려고 했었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서로 이해관계가 맞는 거죠. 예. 하급 귀족 시웨르 드 도팽과 결혼합니다. 그래서 성이 도빈인데 도팽 부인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뭐 실제로는 뭐 결혼 생활을 거의 안 했고, 결혼 시간 직후에 남편은 이제 프랑스 남부로 파견됐다고 합니다. 줄리는 백작이랑 베르사유에 남았다고 하죠. 뭐 이렇게 됐지만은 어쨌든 나 모팽이다, 모팽 부인이다 라는, 자기도 그냥 모팽 부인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얘기하고 다녔대요. 예. 뭐 백, 백작이랑 이렇게 살다가 열네 살에 정부로 살다가 백작한테 질렸대요. 그래가지고 질려있던 차에 세란이라는 새로운 남자를 만납니다. 이 사람은 궁정에서 가장 유명한 검사, 칼을 잘 쓰는 사람이었대요. 그래서 어, 썸띵을 불같은 사랑을 하다가 세란이 불법 결투를 벌여가지고, 이때는 결투가 불법이었대요. 그래서 불법 결투를 벌여서 사람을 죽였답니다. 살인자가 된 거죠. 그래서 세란과 같이 도망갑니다. <laughs> 마르세유로 같이 도망가서 그때 펜싱 쇼도 하고 노래도 하면서 살다가 또 이 생활도 질려온 거예요. 예. 궁정에 살다가 길거리에서 이렇게 막, 어, 쇼하면서 돈 벌고 사니까 그래서 질렸는지 아니면 세란이란 남자한테 질렸는지 여튼 금방 질렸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예인을 찾는데, 어, 놀랍게도 <laughs> 놀랍지 않은가요? 예. 여자랑 이제 썸띵을 탑니다.
그 여자 애인의 부모가 이 사실을 알고, 그 당시도 뭐 지금도 뭐 그렇지만은 그 당시도 동성애에 대해서 이제 인식이 더 안 좋았겠죠. 예. 애인을 그냥 수도원에 보내버립니다. 줄리 도비니가 그 사실을 알고 어, 몰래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자기도 수도원에 입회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 하는 척 하면서 애인을 빼돌려요. 근데 이 수법이 대단합니다. 최근에 죽은 수녀의 시체를 어떻게 구해야 왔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 애인이 자는 침대에 딱 올려놓고 어, 수도원에 불을 질렀답니다. <laughs> 그냥 불을 질러서 어, 불 때문에 애인이 죽은 것처럼 죽은 척하기 스킬을 시전, 시전하였다. 성공했습니다. 성공해서 애인이랑 세 달 동안 동거를 하는데 다시 부모님한테 걸려요. 네, 걸려서 음, 납치 방화 그리고 재판소 불출석이라는 그 혐의로 화형을 선고받습니다. <laughs> 그냥 미친 것 같은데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예. 출석, 불출석으로 화형 선고받아요. 근데 무슨 혐의냐? 재판소 불출석 혐의죠. 출석을 안 했기 때문에 살았습니다. <laughs> 출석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도 이제 재판을 출석 안 하면은 어, 벌금을 안 낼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래서 파리로 도망을 갑니다. 음. 또 길 가다가 귀족 남자랑 시비가 붙어서 결투가 붙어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펜싱 이러고 하면서 어깨에 칼침을 팍 넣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찔린 게 좀 미안했는지 다음날 찾아갔는데 알고 보니까 공작의 아들이었던 겁니다. 덜덜. <laughs> 그래서 도비니가 유혹 스킬을 발동합니다. 그러고 어, 유혹을 딱 해가지고 연인으로 몇 달을 보내다가 또 슬슬 질려서 어, 우리 친구로 남자 이렇게 나중에 뭐 또 계속 이제 좋은 친구로 보냈다고 해요. 예. 이 공작 아들은 어, 내 어깨에 칼침을 놓은 건 어, 너가 처음이야 이러면서 반했던 건가요? <laughs> 근데 워낙에 어, 외모적으로도 이쁘기도 하고 뭐 그런 게 좀 있었나 봐요. 당돌한 이런 매력 그런 게 좀 있었나 봐요. 그렇게 또 새로운 남자를 찾는데 가브리엘 빈센트 테베나르라는 가수랑 또 연애를 해요. 이분은 파리 오페라단의 그 가수였대요. 그래서 아, 요즘 오페라단에 오디션 하나 오디션 한번 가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갔는데 노래를 엄청 잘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아, 얘 좀 별론데 이렇게 하다가 노래를 듣고 그냥 바로 합격. 주어지는 합격의 목걸이. <laughs> 바로 합격됐습니다. 쇼미더머니에서 바로 이제 어, 머리 메달을 땄고 오페라 다, 가수로 데뷔를 합니다. 이때 나이가 십칠 세다. 음, 우리가 봤던 뭐 수도원 방화 사건, 마르세유 펜싱 사건 뭐 이런 게 다 그냥 청소년기, 가출 청소년기, <laughs> 어, 젊은 날에 또 이게 패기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뭐 알잖아요. 화형 선고받은 상태예요. <laughs> 수배 중인 상태입니다. 어, 또 펴-, 그 합격을 시켜놨는데 데뷔시키려고 보니까 어, 수배 중인 상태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아르마냐 공작한테 편지를 썼대요. 그 오페라 단원들이 아르마냐 공작한테 편지를 썼대요. 그 아르마냐 공작이 이제 그 사실을 왕한테 알리고, 루이 십사 세가 읽어보더니 원래 여기 궁정에 있던 애잖아요. 궁정에서 이제 시동들이랑 같이 크던 애니까 뭐 흥미가 좀 생겼나 봐요. 얘기들 들으니까. 그래서 아, 뭐 사면해 주겠다. 예, 사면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오페라 스타로, 어, 엄청나게 흥행을 합니다. 데뷔 전도 무사히 치르, 치르고, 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목소리다 라는 평가를 받았다고 해요. 그러고 이제 술집에서 자주 싸우고 <laughs> 여자 동료들, 오페라 극단, 극단원들이 막 이제 남자분들한테 성희롱을 당하는 사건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도 이제 대변해주고, 어, 해결, 해결해주고, 거친 매력의 여성으로 명성이 점점 더 높아졌다. 이런 기행을 하면 할수록 싸우고 막 누구 찌르고 뭐 이러면은 할수록 뭔가 그 얘기들이 더 붙어가지고 명성이 더 높아지는 거죠. 음, 인기가 더 높아졌다. 인플루언서가 되었다 라는 겁니다. 야, 도비니가 저 술집에서 또 사람 팼다던데? 이런 게 뭔가 화제가 되는 거예요, 계속. 음. 뭐 그렇게 이제 스타로 살다가 왕의 동생 필립 도, 필, 필립 도를레앙이란 분의 무도회에 남장한 채로, 어, 참석을 했다고 해요. 거기서 이제 막 춤추다가 과부인, 후작부인, 이분이 엄청 아름다웠다고 하더라고요. 이분한테 키스를 하는데 이걸 보고, 어, 그 청, 청혼자들이겠죠. 이 후작 부인을 사모하던 분들이 결투를 신청합니다. 세 명의 귀족, 그 귀족이랑 결투를 하는데 가볍게 삼승을 거뒀다. 실제로도 칼을 잘 썼나 봐요. 예. 이런 결투를 이긴 거 보면은 세 명과 이렇게 싸워가지고 승리를 했다라는 거 보면은, 어, 실제로 검을 잘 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투가 뭐라 그랬습니까? 불법이다. <laughs> 그래서 불법 결투를 금지한 상태에서 왕의 동생의 무도회에서 결투를 했다. 이거는 왕을 모독하는 행위로 보여줄 수 있죠. 뭐 천방지축이긴 하지만은 그 정도까지 눈치 없는 캐릭터는 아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잣되겠구나 생각해가지고 오페라를 포기하고 브뤼셀로 도망갑니다. 음, 브뤼셀 가서도 이제 바이제른의 선제후 막시밀리안 이 세의 이 세 뭐 에마누엘이라고 해요. 그, 그 높으신 분의 또 정부로 살았다고 해요. 정부로 살다가 또 몇 달 이렇게 있다가 또 질리니까 헤어지게 됐는데, 헤어질 때 이 막시밀리안 이 세가 사만 프랑을 주려고 했대요. 아, 헤어진 뭐 이거 가져가서 뭐 살아라 이러면서 주려고 했는데 개빡쳐가지고 얼굴을 그냥 돈에, 돈을 그냥 얼굴에 던지고 나갔다고 합니다. 상여자 스타일. 이분 캐릭터 정확히 알겠죠 이제. 음, 그런 상여자 스타일입니다.
또 뭐 그렇게 하다가 다시 왕한테 <laughs> 사면받았대요. 예. 어, 루이 십사 대도 신기한 거야, 얘가. 어, 물론 뭐 이 후원하는 정치적인 배경도 있었다고 하는데 그건 논외로 치고, 어, 왕이 다시 사면을 해줍니다. 두 면, 두 번 사면받은 여자다. 다시 파리 오페라로 복귀를 합니다. 또 이제 결투를 하고 주먹다짐하고 귀족들을 협박하고 집주인을 <laughs> 패고, 바지 입기는 왜 범죄인지 모르겠어요. 예. 그런 범죄를 반복하다가 평범하게 이렇게 평범하게 지냈죠. 사람 패고 다니면서. 그러다가 어, 플로헝사 후작 부인, 어, 마담, 마담 데, 어, 마르케스, 마르케스 데 플로란세, 플로랑삭 뭐 그런 건가 봐요. 예. 플로, 플로헝삭 후작 부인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 이분이랑 사랑에 빠져요. 뭐 그전에는 뭐 삼 개월씩 이렇게 사랑에 빠졌는데 요, 요 분이 그 후작 부인이에요. 음. 예, 미칠 듯이 사랑을 했다고 하면 찐사랑, 찐사랑을 했다. 그런데 후작 부인이, 어, 천칠백오 년에 열병에 걸려가지고 사망을 합니다. 그 줄리가 그, 그 찐사랑을 잃은 그 슬픔에 우울증에 빠져가지고 오페라도 은퇴하고, 어, 수도원에 들어가서, 어, 이 년 뒤에, 어, 천칠백칠 년에 삼십삼 세 나이로 사망했다. 라는 게 줄리 도비니의 인생이다. 겁니다. 이분이 그 후기에도 그 이후에도 뭐 여러 가지 그런 창작물에서 계속 이제 나와요. 워낙에 다이나믹한 <laughs> 어, 질풍 같은 삶을 살았잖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오페라 가수로 인기가 많았고, 어, 그래서 이후에도 계속 이런 뭐 줄리 도비니, 뭐 신여성, 뭐 진취적인 여성의 대표, 또 최근까지도 계속 이제 드라마나 책이나, 어, 소설 같은 게 계속 나오더라고요. 네, 재밌는 분이다. <laughs> 저 신여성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재밌는 인생을 산 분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항해사로서의 능력치, 우리는, 어, 이게 중요하죠. S급 항해사 살 것인가 말 것인가. 음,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도 설명을 하고 갑니다. 예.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자기 맘대로 산 게 아닌가. 음, 백병 공격력 증가, 어, 증폭 이렇게 가지고 있는 타격대예요. 지금 타격대고 요 선 뭐냐 요 매력적인 검술이라는 것도 가지고 있어요. 치명타도 올려주고. 그리고 백병시 추가 백병, 이거는 카탈리나가 가지고 있는 스킬입니다. 효과 두 번 공격하는 효과. 요거는 뭐 없다고 보시면 되고, 직업 효과도 있고. 그래서 타격대 플러스 추가 백병이다. 음, 카탈리나 효과를 가지고 있다. 스킬은 뭐 백병 도손상 이거는 뭐 안 쓰는 거죠. 오십 레벨 백병 혼란을 배우는데 백병 혼란 자체가 지금 뭐 큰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애매하긴 하죠. 나중에 백병 혼란이 많이 필요하게 되는 상황이 되면은 또 스킬도 쓸 수가 있다. 스킬은 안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래서 강화 백병이랑 뭐 전투 효과가 조금 부족한 카탈리나다. 근데 뭐 조금 부족하든 좀 부족하다고 생각 안 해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카탈리나 수준의 S급 전투 항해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킬 같은 게 조금 부족한데 그 유의미할 정도로 그 부족하진 않아요. 예. 카탈리나랑 그 도비니랑 같이 있으면 도비니보다 카탈리나가 좋은데 거의 동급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제 줄리 도비니에 대해서 알게 되었죠. 예, 이 누나 누구임 크크 이렇게 물어보면은 다음 주에 나오는 줄리 도비니 이제 고용하실 때, 아, 이분은 질풍 같은 삶을 살았다. 어, 남자도 여자도 매, 그 유혹하는 마성의 매력이 있었다 라는 기, 점 기억하시고 마지막에 찐사랑을 하고, 어, 수도원에 들어가서 여생을 마감했다 라는 생각을 하면 됩니다. <laughs> 가면 삭제는 또 이게 시그니처 아닌가요? 특징이 또 있는 거니까 말괄량이 같은 이 표정 이제 이해가 되죠. 어, 당장이라도 사고를 칠 것 같은 이미지, 그런 이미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 트위치에서 매일 열 시 반에서 다섯 시까지 생방송을 하고, 어, 또 재밌게 봐주신 분들 생방송에 와, 오셔가지고 같이 수다도 떨고 이야기도 나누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